안녕하세요, 이현욱입니다. 자, 뉴 고수의 행마, 오늘 신진서 구단의 바둑을 준비했습니다. 자, 신진서 구단이 이천십구 년 몽백합배에서 중국의 구링이 선수와 두었던 대국인데요. 자, 고수의 행마 시간으로 출발해 보시죠. 자, 이 바둑은 신진서 구단의 흑번입니다. 구링이 구단의 백번인데, 자, 이 바둑을 보시면 초반에 신진서 구단이 이곳 싸움에서 이득을 많이 봐서 지금은 흑을 잡은 신진서 구단이 조금 우세한 바둑입니다. 자, 이제 구링이 구단이 여기를 붙여간 장면인데요. 자, 이 장면에서 이제 보통 생각하는 행마는 보통 이제 젖히는 거나 또는 느는 거 뭐 두 가지를 생각하기 쉽죠. 이쪽도 뭐 생각해 볼 수는 있어요. 만약에 여기서 이제 젖혀가는 거는 그냥 늘어서 이제 뭐 여기나 밀어놓고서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하는 것이 보통인데, 여기가 좀 두터워지게 되면은 백이 이제 이쪽을 두어서 이 네 점 쪽을 공격하겠다. 이게 이제 구링이 구단의 생각입니다. 이쪽을 좀 두텁게 한 이후에 지금 주변이 백이 두텁기 때문에 여기를 만약에 백한테 뺏기면 이 네 점 쪽이 심하게 공격당할 가능성이 있죠. 자, 여기를 사실 안 받을 수도 없는 장면이에요. 그렇다고 여기서 만약에 이런 식으로 이제 반발하는 거는 이러고 나와서 이제 이런 식으로 끊어야 되는데, 싸움 자체가 이런 식으로 늘어서 이렇게 반발하더라도 꼬부려서 나가게 되면 역시 흑이 좀 싸움이 무리인 싸움입니다. 이렇게 받기도 어렵습니다. 자, 이 장면에서 이제 젖히는 것이 당연한 자리로, 예, 생각이 되는 그런 장면인데요. 자, 여기서 신진서 구단의 정말 번뜩이는, 예, 번뜩이는 고수의 행마가 나옵니다. 자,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이걸 붙여간 장면입니다. 자, 이곳에서 신진서 구단의 다음 수는 바로 껴붙이기. 네, 이 바둑의 결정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자, 얼핏 보기에는 말도 안 되는 수죠. 여기를 껴붙이는 거는. 자체로 늘어버리면 이쪽만 봐서는 당연히 흑이 무리입니다. 자, 그런데 잘 보시면 여기가 지금 축이 걸려 있어요. 요 껴붙인 수가 절묘하게 축머리가 됩니다. 자, 붙이니까 백은 나갈 수밖에 없죠? 그때 이걸 쓱 나가니까 갑자기 이 백돌에 대한 이 축이 성립이 안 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는 이 쭉 모는 게 요 껴붙인 돌 때문에 축이 되질 않죠. 자, 이걸 나가니까 갑자기 백돌이 굉장히 위험해졌어요. 단수를 치고 나가기에도 계속 나가게 되면 결국은 여기를 다시 이어야 되기 때문에 아주 괴롭죠, 모양이. 자, 여기서 그래서 결국은 구링이 구단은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씌워갑니다. 자, 그런데 이쪽을 뚫고서 나가니까 이쪽으로도 축이 안 돼요. 절묘하죠, 모양이. 양쪽 다 지금 축이 되질 않습니다. 잡힐 수는 없으니까 이곳을 잇습니다. 이곳을 이어서 살아두는데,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데 흑이 막 이런 데를 끊어가지고 이렇게 두면은 잡을 수 있을 것 같지만 지금은 백이 일로 단수를 치게 되면 여기서 양단수가 되는 형태예요. 자, 이거는 흑이 또 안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막 끊는 건 또 안 돼요. 자, 이었을 때 침착하게 중앙을 밀어두고요. 백도 이제 이어서 지켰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일 단락이 됐는데, 자, 요 모양은 잘 보시면 여기를 끊는 수가 될 것 같은데 당장 끊는 거는 여기를 나오고 단수를 치면 이어야죠. 그때 여기를 끊고 여기까지 단수를 칩니다. 그럼 따내야 되는데 이렇게 단수를 쳐놓은 다음에 여기를 막아버리면 이 전체가 패가 납니다. 자, 그런데 이거는 백이 먼저 따내는 패인데다가 뭐 웬만한 패는 당연히 백이 받지를 않겠죠. 흑이 손해가 너무 큰 패라서 당장은 이렇게 흑이 여기를 끊어갈 수가 없는 형태입니다. 자, 이런 모습인데, 자, 이 장면에서 그렇다고 여기서 그냥 뭐 이걸 늘거나 해서 지키거나 하고 백이 여기를 지키게 되면 사실은 백, 흑이 오히려 손해를 받죠. 이거는 귀에 붙여가지고 좋지가 않습니다. 자, 여기서 신진서 구단의 두 번째 좋은 수가 나옵니다. 여기를 한번 가만히 늘고요. 일로 이어야죠. 그때 이곳을 뚫고 나간 수가 준비된 또 좋은 행마였습니다. 백이 만약에 여기를 끊어가게 되면 지금은 이곳을 가만히 늘고요. 자, 이 형태가 절묘한 게 백이 여기서 이쪽을 손을 뺄 수가 없습니다. 여길 두면은 여길 끊어서 지금 당장 네 점이 죽죠? 일로 받아야 되는데 그때는 끊어서 아까는 이수가 된다고 했지만 지금은 빵 따내는 형태가 되기 때문에 백이 성립이 되질 않죠. 그러니까 결국은 여기를 넣으니까 백이 다른 데를 둘 수가 없습니다. 예, 여기를 받을 수밖에 없는데 그때 막아서 귀를 이렇게 살아두면은 자, 이 중앙도 완전히 깔끔하게 막아놨죠? 그리고 귀도 살아갔고 아직도 백은 한 번 더 갈수를 해야 됩니다. 너무 괴롭죠? 이건 뭐 이쪽 두 개 되면 중앙이 다 잡히는 형태가 되기 때문에 백이 망한 형태입니다. 자, 결국은 여기서 여기를 찔러 가니까 결국 반발을 했는데요. 구링이 구단도 반발을 했습니다. 하지만 여기를 두 점을 잡고 여기를 호구쳐 나갔지만 흑이 붙여간 수가 좋은 수였고요. 자, 다섯 점을 잡고 백이 이제 이쪽을 다 잡는 어떤 이런 바꿔치기를 시도했지만 흑이 이제 여기까지 이어놓고 한 칸을 뛰어나가니까 이쪽을 전부 다 잡을 수는 없는 형태였어요. 귀도 흑이 차지하고 중앙 다섯 점도 잡고, 예, 변쪽은 가볍게 버리는 요렇게 작전이 됐는데 이렇게 돼서는 바둑이 사실상 여기서 승부가 결정이 났습니다. 자, 처음으로 돌아가 보시면 지금 바둑이 흑이 우세한 가운데 백이 이제 붙여간 장면인데요. 자, 이 장면에서 평범하게 그냥 받았다가는 백에게 반격을 당할 수 있는 장면이었습니다. 자, 이 장면에서 바로 신진서의 껴붙임. 네, 이 한 방이 이 바둑을 여기서 승부를 결정짓는 필살기, 고수의 행마가 됐습니다. 자, 이현욱의 고수의 행마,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